펄벅 여사에 대한 주제를 가지고 오늘 이 자리에 앉았습니다. 사실 제가 펄벅 여사를 처음 알게 된 것은 중학교 때인가 고등학교 때 너무 오래서 잊어버렸습니다만, 그분의 영문으로 번역된 대지라는 소설을 읽고, 아, 이런 소설도 있구나. 그래서 내가 중국에 대해서 상당히 그때 애정을 갖게 됐거든요. 그 뒤로 까마득하고 잊고 살았는데, 제가 한 25년 전에 부천으로 이사 왔어요. 그때 제가 롯데아파트에 살았거든요. 롯데아파트 뒷문으로 해서 성주산에 이렇게 올라가다 보면은 낡은 건물이 하나 있더라고요. 저렇게 오래된 낡은 건물이 아직도 남아있나 싶어가지고 가까이 다가가서 보니까 팻말이 하나 붙어있던데, 소사희망원이라는 그런 팻말이 붙어있더라고요. 소사희망원이 전 뭔지도 몰랐어요, 그때는. 그래서 나중에 알고 봤더니 바로 펄벅 여사가 6.25 전쟁 직후에 길거리에서 헤매는 고아들, 또 사생아들, 그런 아이들을 데려다가 그 자리에서 먹이고 입히고 키우셨던 그런 장소였더라고요. 그래서 아, 참 부천에 펄벅 여사가 인연이 있고, 또 펄벅 여사가 바로 이 소사희망원이라는 고아원을 세워서 여기에서 정말로 훌륭한 일을 하셨구나 하면서 감동을 먹었어요. 그런데 그때 우연치 않게 그 펄벅 축제 운영위원장, 지금 이름이 잊었습니다만, 그분이 저한테 제안을 하시더라고요. 신곡동 주민자치위원회에서 들어와서 홍보위원장을 맡아주면 어떻겠느냐. 나 사실 그런 자치위원 같은 거 맡는 거 별로 좋아하지 않거든요. 그러면서 또 제안하길래 홍보위원장을 맡고 펄벅 기념문학상을 한번 만들어 보자고 그렇게 제안을 하시더라고요. 그건 내가 귀가 쏠깃하더라고요. 왜? 그 세계적인 대문호인 펄벅 여사를 기리는 그런 사업을 하신다는데 내가 마다할 이유가 하나 없더라고요. 그래서 몇몇 이제 시인들과 함께 의논해가지고 펄벅 문학상을 만들고 제가 주제넘게 펄벅 기념문학상 제1회 위원장을 맡았습니다.
그때 몇몇 시인 중에 한 분 참여했던 분이 바로 옆에 앉아 계시는 김향숙 시인이시죠. 그리고 또 김갑애 시인. 그렇게 해서 의논을 해가지고 펄벅 기념 문학상을 만들었습니다. 고생 참 많이 했어요, 그때. 왜 전국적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전국 학교 주소 전화번호 입수해가지고 하루 종일 목이 쉬도록 학교 문예 담당 교사에게 전화를 해서 학생들 좀 응모하게 해달라고. 그래서 <coughs> 참 성공적으로 치른 적이 있었는데, 지금도 펄벅 기념문학상이 지금 잘 운영되고 있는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물론 제가 펄벅에 대한 연구가가 아니기 때문에 깊이 있게 펄벅에 대해서 안다고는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펄벅과 부천과의 인연이 어떻게 해서 이루어졌는가는 우리가 좀 알고 넘어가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오늘 펄벅에 대해서 함께 생각하고 얘기를 나누고 싶어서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펄벅 여사는 생후 3개월, 아주 갓나이죠. 그때 선교사인 아버지를 따라서 중국으로 건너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펄벅은 오히려 중국 사람의 삶과 더 아주 친숙해 있었어요. 그래서 바로 중국을 배경으로 노벨 문학상을 받은 대지가, 그 대작품 대지가 탄생하게 되는 것이죠. 그녀는 18세 되던 해에 대학 진학을 위해서 미국으로 다시 돌아갑니다. 랜돌프 아메리칸 대학에 진학하죠. 그리고 대학을 졸업하자마자 다시 또 중국으로 돌아갑니다. 그리고 펄벅은 중국으로 돌아간 지 3년 뒤에 미국인 농학자 로션복과 결혼을 하게 되지요. 그런데 그 남자가 서양 사람 같지 않게 다정한 남편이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오직 자기 일에만 충실하고 열중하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러다 두 사람 사이에 그래도 딸이 태어났는데 불행하게도 정신지체아가 태어났습니다. 부모가 아이를 낳았는데 정신지체하다 알을 낳았다 하면 얼마나 큰 충격이겠습니까? 그래서 펄벅 여사는 딸을 치료하기 위해서 백방으로 수소문하고 돌아다닙니다. 그런데도 남편은 거기에 대해서 전혀 무관심했다고 그래요. 그래서 그녀는 그때부터 남편을 일단 접고 남편에 대한 기대를 버리고 글을 쓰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오히려 전화위복이 된 것이죠. 펄벅 어록을 보면은 가정은 나의 대지, 나는 거기서 나의 정신적 영양을 섭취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갈파한 적이 있습니다. 이 말은 어떻게 보면 역설적으로 보면 자신의 가정생활이 그렇게 만족스럽지 않기 때문에 이러한 표현을 하지 않았나, 그러한 가정이 그리워서 표현을 하지 않았나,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1920년 중국에서 대변란이 일어나죠. 국민군이 난징을 쳐들어옵니다. 그때 펄벅 여사의 가족 전체가 몰살을 당할 위기에 처한 적이 있어요. 이때 펄벅은 <clears throat> 동양과 서양 사이에 정말 메울 수 없는 갭이 있구나라고 이렇게 생각하기에 이릅니다. 그때 바로 집필하기 시작한 소설이 동풍서풍, 동서양의 문명 갈등을 다룬 소설인데, 이 소설이 예상을 지었고 1년도 채 안 돼서 3파 인쇄할 정도로 독자들에게 대단한 사랑을 받게 되죠. 여러분, 독자에게 감동을 주는 소설이란 과연 뭡니까? 저는 문제의식이라고 생각합니다. 자기가 현재 발딛고 사는 시대에 대한 문제의식을 갖는 데서부터 소설은 시작된다고 저는 그렇게 믿고 있는 사람입니다. 이 작품에서 펄벅은 자신감을 얻게 됩니다. 아마 여기 앉아 계시는 분들도 어떤 일을 할 때 자신감을 가지고 그 일을 하는 것과 될까 말까 자신감 없이 하는 것과는 결과에 있어서 상당히 차이가 있습니다. 그런 경험을 한번 좀 다 해보셨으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 소설로 자신감을 얻은 펄벅은 그 다음에 그녀에게 노벨 문학상이라고 하는 일생일대의 영예를 안겨준 소설 대지를 출간하게 되지요. 대지 내용은 별건 아닙니다. 빈농으로 시작해서 대지주가 되는 주인공 왕릉의 아내 오란과 세 명의 자녀, 아들들이죠. 그 역사를 다루는 장편 소설입니다. 소설 대지는 주인공 왕릉이 죽은 후 세 아들은 지주로서, 상인으로서, 공산주의자로서 각자의 삶을 개척해 나가는 내용을 담고 있는 그런 소설입니다. 캐릭터가 좀 괜찮아요. 제가 토크콘서트 할 때 하려고 원고를 준비를 미처 못했는데 옛날에 원고 준비한 거 아주 굉장히 페이지가 길었어요. 그런데 자르고 자르고 잘라도 아직 지금 보니까 자를 게 있어서 넘어가면서 지금 말씀을 드리는데, 오란은 이 작품을 통해서 남존여비 사상을 아마 동양의 남존여비 사상을 아마 강조했던 것 같습니다. 왕릉은 그렇게 가난한 가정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장가들 나이가 될 때 신부감의 조건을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너무 젊어서도 안 되고 예뻐서도 안 된다. 그래서 신부감으로 택한 여자가 항부잣집 여종으로 있던 오란이었습니다. 오란은 부잣집에서 어린 시절 일을 해왔기 때문에 순종을 잘하고 부지런하고 사실을 전혀 할 줄 모르는 사람이었습니다. 두 사람은 결혼하여 정말 성실하게 일한 결과 많은 토지를 소유하게 되었죠. 그런데 가난했던 왕릉은 지주가 되자 이전과는 아주 딴판으로 사람이 변하기 시작합니다. 딴 여자를 알게 되고, 알게 된 것뿐만 아니라 그 여자를 첩으로 집안에 들이기까지 하죠. 그런데도 오란은 아무 소리도 못하고 그 모든 것을 참아냅니다. 그러다 보니까 속병이 생길 수밖에 없겠죠. 결국 병이 들어 죽게 되고 말지요. 그제서야 왕릉은 후회합니다.
펄벅은 이 작품을 통해서 남편의 부당한 결정에도 아무런 반항도 못하고 참아야 하는 중국 여성, 특히 동양 여성들의 아픔을 아마 그려내고자 했던 것 같습니다. 펄벅은 그의 저서들을 출판해준 사장 R.J. 월시에게 사랑에 빠집니다. 그래서 첫 남편과 이혼을 하고 월시와 재혼을 하게 됩니다. 그 후 소설 대지로 노벨 문학상을 받게 되지요. 이때부터 펄벅 여사는 전쟁 중 미군으로 인해 아시아 여러 나라에서 태어난 사생아들을 입양하는 사회사업에 뛰어듭니다. 펄벅 여사는 상당히 휴머니스트예요. 어찌 보면. 펄벅은 그때 이런 고백을 합니다. 내게는 인간에 대한 믿음 외에는 다른 어떤 믿음도 필요하지 않다. 라는 말이죠. 인간에 대한 믿음 참 중요한 겁니다. 말년의 공자처럼 천국이나 천사도 생각하지 않으면서도 나는 지구의 경이로움과 그 안에 생명에 심취된다. 다른 어떤 말보다 나는 이 말 한마디가 그녀의 인류애, 인간애를 극명하게 보여주는 말은 없다고 이렇게 저는 생각합니다. 이때 한국을 몇 차례 방문하게 되는데 한국에 관한 소설 새해, 또 살아있는 갈대 등등 한 3편 정도 있죠. 그 중에서 한국의 농촌을 배경으로 한 장편소설 살아있는 갈대를 쓰게 됩니다. 이 작품은 한국 개화기에 들어선 한 집안의 3대를 다룬 작품인데 시대의 배경이나 고증, 즉 서사 자체가 갖고 있는 진정성이 상당히 엿보인다는 그런 평을 받고 있는 소설이죠. 여러분 워낭소리 아시죠? 워낭소리라는 영화도 있고 저도 워낭소리 영화를 보았습니다. 이 자리에서 우리 회원들과 같이 본 적이 있었는데 오래전에. 소나 말의 귀 밑에 턱 밑에 늘어뜨린 줄에 매달린 방울입니다. 소나 말이 움직일 때마다 딸랑딸랑 아주 이쁘게 방울 소리가 나죠. 펄벅 여사는 이 워낭 소리를 듣고는 야, 이 소리야말로 한국적인 소리라고 감탄한 적이 있고 매료되었다고 합니다.
사실 펄벅 여사가 한국과 인연을 맺게 된 것은 유한양행, 여러분들 잘 아는 창업자이신 유일한 박사를 만나게 된 뒤부터입니다. 그 당시 중국에 들어간 유일한 박사와 이야기를 나누면서 처음으로 한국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호감을 갖게 됐죠. 게다가 유일한 박사의 아내가 중국계 미국인이었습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펄벅 여사와 친하게 되었다고 해요. 그런데 나중에 펄벅은 자신의 작품 중 하나에서 인간의 이름을 김일환이라고 지었습니다. 주인공 이름을. 아마 이것은 유일한 박사와의 인연을 그만큼 소중하게 여겼기 때문이 아닌가 싶습니다. 펄벅 여사는 한 번 맺은 인연을 어떤 무엇보다도 소중하게 여기는 사람이었습니다. 인연을 소중하게 여기는 사람은 진실합니다. 매사에 신중합니다. 그래서 자기가 하는 일에 누구보다 성실합니다. 펄벅 여사는 유일한 박사의 부인과 인연이 되어서 한국에 오게 되는데, 그리고 1964년 사회복지법인 한국펄벅재단을 설립하고 부천시 소사구 신곡동에 소사희망원을 세우게 되죠. 소사희망원 바로 우리 라온제야 건너편 좀 올라가면 성촌 밑에 있습니다. 펄벅 여사는 소사희망원을 만들 때 그 땅을 유한양행 창시자 유일한 박사가 기증했죠. 건물은 미국 본토에 계시는 기독교인들이 헌금해 준 자금으로 건물을 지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소사희망원에서 자란 전쟁고아와 혼혈아들을 그 당시 1030명이나 됐다고 하니까 정말 대단한 일이죠. 물론 펄벅에 대한 엇갈린 평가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대지 이후 나온 그녀의 소설은 여전히 인기를 끌었습니다. 평단에서는 그러나 반응이 좋지 않았습니다. 왜요? 이 작품 가지고 반응이 좋지 않은 게 아니라 정치 성향 때문에 평단에서는 반응이 좋지 않았습니다. 어떤 식으로 펄벅 여사를 폄하하냐면은 어쩌다가 우연히 노벨 문학상을 받게 된 작품이다 라고 이렇게 평하기도 했습니다. 바로 그 배경이 이렇습니다. 그 당시 미국의 풍통은 사회인권운동을 하는 사람들을 무조건 공산주의자로 몰아붙였습니다.
다시 말하면 사회사업이나 인권운동을 정치가들이 경계의 대상으로 삼았다는 얘기죠. 우리나라도 사회복지 얘기하면 복지 포퓰리즘이다 뭐다 하면서 그냥 비난하지 않습니까? 저 개인적인 생각은 복지는 아무리 지나치게 한다고 해도 절대 넘치지 않는다고 보는 입장입니다. 그런 와중에 펄벅은 자신은 공산주의가 아니고 공산주의를 반대한다라는 그런 성명을 발표합니다. 그러자 중국과 공산권에서 미움을 받게 되죠. 이때 두 번째 남편 월시가 돌아가시고 사별을 하고 혼자 있다 보니까 심한 외로움에 시달리게 됩니다. 이때 나타난 사람이 바로 펄벅 여사가 70이 넘었는데 40대 연하의 남자가 나타납니다. 그러면 70이 넘었는데 40대 연하면 한 30몇 살 차이가 나겠지요. 그런데 이 남자는 펄벅 여사를 쥐고 흔들면서 펄벅 재단에 돈만 빼돌릴 궁리를 합니다. 참 남자를 만나도 잘못 만난 거죠, 한마디로. 그런데도 세간에 비판하고 세간에서 손가락질을 하는데도 펄벅 여사는 그 남자를 감싸고 또 감싸주고 그럽니다. 그 남자가 직업이 뭐냐면 춤선생이었다고 합니다. 예나 지금이나 춤선생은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오게티라고나 할까, 아니면 너무나 인간적이라고도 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합니다만, 아무튼 이 일로 인해서 세간의 입에 오르내리기도 하고 그녀를 비난하는 사람도 생기기 시작했지요. 그녀는 연애란 남녀가 자기들의 세계를 통해서 가장 이성을 잃고 있는 상태다. 가장 이성을 잃고 있는 상태다. 그렇게 말하거든요. 맞는 얘기 같아요. 여러분, 진실한 사랑을 해본 사람들은 아마 이 얘기가 마음에 와닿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물론 이 말을 젊은이들에게 결혼의 신중성을 일깨워주기 위해서 한 말이긴 합니다. 펄벅 여사는 언제 어디서든지 가난하고 억눌린 사람들을 돕기 위해서 앞장을 섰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 펄벅 여사는 노벨 문학상뿐만 아니라 노벨 평화상까지 받아야 한다라는 말이 돌기도 했습니다.
지금도 한국을 비롯해서 세계 곳곳에서 가난과 차별과 고통을 받는 많은 아동들이 그녀가 만든 펄벅 재단의 도움으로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제가 부천에서 처음 이사 왔을 때만 해도 펄벅 여사가 전쟁 고아와 혼혈아들을 먹이고 입히던 소살희망원 건물이 성지천 밑에 그대로 남아있다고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산책을 하는데 흔적도 없이 사라져버렸습니다. 야, 이건 뭐야? 공터로 남아있더라고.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그 자리에 바로 지금 펄벅 기념관을 아주 현대식으로 <coughs> 새로 지었더군요. 그런데 제 생각이 이렇습니다. 소사희망원 옛날 그 건물 그대로 보존했다면 부천의 훌륭한 문화유산이 되었을 것이다 라는 그런 안타까움을 아직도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이야기가 빗나간 얘기입니다만 제가 미국에 있을 때 하루는 차를 몰고 워싱턴 DC 다운타운을 가고 있는데 아주 넓은 잔디밭이 나타나요. 그래서 가면서 힐끗 보니까 잔디밭 한가운데 조그마한 오두막이 하나 있더라고요. 어울리지 않게. 그래서 차를 세우고 다가갔죠. 근데 다가가서 이렇게 쳐다보니까 그 오두막 앞에 팻말이 하나, 조그마한 팻말이 하나 세워져 있는데 헤밍웨이가 하룻밤 묵어간 집. <laughs> 그런 집도 보존을 하더라고요. 근데 노벨문학상 수상자인 펄벅 여사의 그 소살희망원 고아원을 갖다가 하루아침에 그렇게 허물어 버린다는 것은 도대체 어떤 사람들의 머리에서 나왔나 싶을 정도로 정말 화가 나기도 하고 안타깝기도 하고 하더라고요. 그 오두막이라고 해봐야 크기가 약간 술통처럼 비슷하게 생겼어요. 우리 큰 술통처럼. 그 안에 사람 한 두 사람, 세 사람 누우면은 꽉 찰 정도로 그렇게 작은 캐빈이더라고요. 캐빈이라고 그러죠, 영어로는. 그걸 그대로 보존하고 있었어요. 미국인들의 문화의식, 역사의식을 한눈에 들여다보는 것 같아서 저 참 놀랐습니다.
노벨 문학상까지 수상한 세계적인 작가, 그것도 길거리에서 헤매는 전쟁 고아와 혼혈아들을 데려다가 먹이고 입히고 씻기고 돌보던 부천으로서는 정말 소중한 문화유산인 소사희망원을 그렇게 간단하게 허물어버리다니 솔직히 어처구니가 없었습니다. 저는. 비록 창문이 부서지고 깨진 낡은 건물입니다. 그 건물은 그래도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엄청난 가치를 지니고 있는 건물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제 되돌릴 수는 없겠지만 지금이라도 부천은 펄벅 여사라도 제대로 재조명해 나갈 필요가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물론 심곡동 자치위원회에서 해마다 펄벅 축제를 열고 있습니다만 펄벅재단에서 펄벅 여사의 유지를 받들어 다문화 가정을 또 돕고 있기도 합니다만, 그러나 그 정도는 절대로 끝나서는 안 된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펄벅 여사가 부천에 머물고 계셨다는 사실, 그 하나만 가지고도 사실 부천의 최상의 문화 콘텐츠가 아닌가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세계의 부천시를 알리는 최상의 간판이 아닐까 저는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중국에서는 벌써 오래전부터 펄벅 여사가 자라고 머물던 장소를 성역화하고 있습니다. 기념관도 아주 어마어마하게 크게 짓고 제가 사진으로 봤거든요. 펄벅 여사의 자료들을 모아다가 사진에 담아 책자를 만들어 전 세계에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뭔 줄 아십니까? 바로 펄벅 여사를 장래 중국 관광 자원의 하나로 만들려는 그런 생각에서입니다. 미래의 부천을 위해서도 부천에서도 그런 일을 해야 합니다. 펄벅 여사가 머물던 부천을 세계적으로 알려야 합니다. 그렇게 해서 한국을 방문하는 관광객들이 제일 먼저 부천을 찾아오게 만들어야 합니다. 그렇게 되면 경제적으로도 엄청난 이익이 발생합니다. 그 관광 수입은 우리가 감히 상상할 수 없는 그러한 천문학적인 수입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때는 아마 부천역이 펄벅역으로 바뀔 수도 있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물론 이런 생각은 현실적인 문제에 주안점을 둔 얘기입니다만, 그러나 펄벅 여사는 현실보다 이상을 꿈꾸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낯선 이국 땅 한국에서 아무 조건 없이 어린 고아들을 데려다 먹이고 입히고 키웠습니다. 바로 인류애와 인간의 박애정신을 몸소 실천할 수가 있었습니다. 펄벅 여사는 아버지가 선교사이기 때문에 물론 기독교인입니다. 그리고 펄벅이 펄벅 성경 이야기라고 해서 한 20권 정도 성경을 자기 재해석해서 쓴 작품들을 내가 본 적이 있는데, 그래서 기독교적인 시각으로 보면 펄벅 여사 당신이 이 땅에 보내짐을 받은 이유를 살아가면서 분명히 알고 있던 사람이 아니었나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앞으로 부천의 펄벅을 연구하는 사람들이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미래의 부천까지 함께 생각하는 시민들이 더 많아졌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하면서 오늘 대지의 어머니 펄벅 이야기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